안녕하세요. 도키와 미국 주식 채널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종목은 저희 구독자님께서 요청해주신 이 Lordstown이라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을 말할 것 같으면 상장된 지 채 한 달이 지나지 않은 종목이며 전기 트럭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혹시 리뷰했으면 하는 미국 종목이 있다면 언제든지 코멘트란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최대한 빨리 자료 수집을 하여 영상으로 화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찾을 수 있는 정보가 한정적일 경우에는 재무제표를 분석해서라도 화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Lordstown Motors라는 회사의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LORDSTOWN Motors의 주력 제품인 Endurance 전기 트럭이고요. 보시면 말이죠. 이렇게 7,500파운드로 3,400kg의 중량까지 실을 수 있으며 이것은 세계 최초의 전기 트럭이라고 합니다. Endurance라는 이름의 전기 트럭은 여기 이곳에서 생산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아직 실제 제품은 생산되지 않았고요. 그냥 프로토타입만 갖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니콜라의 경우 트럭을 만드는 공장이 부족해서 꽤나 생산에 애를 먹었다고 한다면은 이 LORDSTOWN Motor는 시작할 때부터 공장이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말이죠. GM, 제너럴 모터로부터 이 공장 사이즈 6.2m square feet, 한국으로 따지면은 575만 제곱미터 면적의 assembly 공장을 샀고요. 한때 GM의 쉐비 크루즈를 생산했을 때 사용했던 공장이라서 장비가 넘쳐나는 공장입니다. 이 공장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렇게 3조의 가치를 갖고 있는 공장이며 1년에 60만 대 이상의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 내부에는 이렇게 stamping부터 시작해서 General Assembly까지 다양한 시설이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120 million 달러를 투자를 해가지고요. Endurance를 만드는데 적합한 컨디션이 될 수 있도록 재투자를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동차에 필요로 하는 제품들을 조달할 supplier들 또한 이렇게 아래와 같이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배터리의 경우 이 삼성 SDI를 통해서 조달될 계획이고요. 허브 모터는 엘피, metal stamping과 샤시는 Lordstown에서, 타이어는 Goodyear, 그리고 Non-Customer Facing Components 같은 경우는 GM의 Tier 1 supplier들로부터 조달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여기 LP 같은 경우는 말이죠. Hub wheel 모터를 개발하는 이 leading developer라고 하고요. 이렇게 아우디라던가 BMW 그리고 랜드로버와도 좋은 관계를 맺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동차 내부에 들어가는 이 에어백이라던가 좌석, 그리고 switch and locks, 핸들, 그리고 HVAC라고 해서 공조기 같은 경우는 GM의 제품들로 들어갈 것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삼성 SDI로부터 조달받는 이 배터리 같은 경우는 원통형 배터리로서 한 번 충전을 했을 때 250마일을 달릴 수 있으며 이것은 402km에 버금가는 거리입니다. 그리고 10년 정도의 수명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죠.
지금까지 Endurance라는 전기 트럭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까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기간을 걸쳐서 이 Endurance가 만들어질 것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말이죠. Equipment Installation and Testing, Pre-Production Runs, Full Production 이렇게 세 가지의 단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이 Equipment Installation and Testing을 보시면 말이죠. 2020년 2분기 그리고 3분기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Pre-Production Runs 같은 경우는 Endurance라는 전기 트럭을 시험 삼아 만들어보는 단계를 2020년 3분기와 4분기에 걸쳐서 할 계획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 완전 생산 단계는 2021년 1분기와 2분기에 걸쳐서 시작될 예정이고요. 2021년 안에는 이렇게 2200대, 그리고 2022년에는 31,600대, 2023년에는 65,000대, 2024년에는 107,000대를 생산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LORDSTOWN이 이뤄낸 것들을 보시면 말이죠. 현재 실제로 작동되는 프로토타입, 즉 시범용 모델을 만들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Virtual Crash Testing이 있는데 이것은 컴퓨터를 이용해서 Endurance의 스펙에 따라서 충돌 시험을 잘 마무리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Significant Pre-orders Received라 돼 있는데 이 부분은 말이죠. LORDSTOWN이 지금까지 약 4만 개의 선 주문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 물량은 말이죠. 최소 2021년 2분기 이후에 생산이 될 예정이며 이렇게 받은 수주 물량을 2023년 매출액에 미리 반영을 해놓았다고 하네요. 중요한 제품들은 말이죠. 이렇게 GM을 통해 확보를 해놨으며 생산 공장 또한 전부 확보해 놓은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Endurance의 생산 계획을 알아보았습니다. 만약에 이 생산 계획에 차질이 없고요. 순조롭게 흘러간다는 가정 아래 하에서 회사가 내놓은 income statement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2020년부터 2024년까지 Endurance가 얼마나 팔릴 것이다 라는 그런 예상치가 있습니다. 2021년에는 2200대, 2022년에는 31,600대, 2023년에는 65,000대, 그리고 2024년에는 107,000대로 이렇게 예상한 바와 같이 Endurance의 수량이 팔린다고 했을 때 매출액을 보시면 말이죠. 2020년에는 당연히 0이죠. 2021년에는 118 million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1.69조를 기록할 것이고요. 2023년에는 3.47조, 그리고 2024년에는 5.77조 정도를 매출액으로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 growth만 봐도 이 매출액의 성장률만 봐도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요. 2021년에는 없다가 2022년에 단숨에 1.69조의 매출액을 기록하면서 1336.4%의 매출액 성장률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2023년도에는 1.69조에서 3.47조의 매출을 기록하면서 105.7%의 매출액 상승률이 나올 예정이고 그 다음은 66.2%로 꽤나 높은 매출액 상승률이 기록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Gross profit 같은 경우는 이렇게 revenue 빼기 여기 cost of the goods sold를 해가지고 비용을 빼면 나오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말이죠. 2021년까지는 여기 비용이 매출액을 앞서서 gross profit은 마이너스 85 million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2022년부터 만들어내는 매출액이 비용보다 더 높게 나타나면서 이렇게 gross profit이 플러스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이 되네요. 2023년에는 599 million 달러, 그리고 2024년에 비로소 1조의 gross profit을 낼 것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EBITDA의 경우는 말이죠. 당기순이익, 즉 순수익에서 이자 비용이나 세금, 감가상각의 비용을 더하면 나오는 값으로 기업의 실제 현금 창출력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EBITDA의 경우는 말이죠. 이렇게 2022년부터 10 million 달러라는 흑자가 생기는데 이 EBITDA에서 다시 이자 비용이나 세금이나 감가상각 같은 걸 제외하면은 실제로 회사가 떨어지는 이 순수익 같은 경우는 적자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겠죠. 2023년부터는 EBITDA가 298 million 달러로 조금 의미 있는 EBITDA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24년에는 600 million 달러의 EBITDA로 확실히 현금 창출 능력이 더 좋아진다고 할 수 있겠네요. 단 이렇게 2024년에 10만 7천 대라는 목표 대수를 달성할 수 있다면 말이죠. 이번에는 LORDSTOWN이 갖고 있는 cash와 그리고 부채를 알아보는 이 balance shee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alance sheet 말이죠. 이렇게 asset과 liability로 두 가지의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먼저 asset 중에서 저희가 특히나 바라봐야 될 부분은요, 이 cash and cash equivalent입니다. 참고로 말이죠. 이 cash and cash equivalent 쪽에서 이 LORDSTOWN과 다이아몬드 픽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픽은 SPAC 회사로 특수합병 목적 회사인데요. LORDSTOWN 같은 경우는 처음에 많이 돈이 없었고요. 투자자를 적극적으로 유치를 하기 위해 다이아몬드 픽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reverse merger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회 상장으로 그냥 일반적인 IPO와는 조금 다른 형태라고 할 수 있죠. 재무제표를 보실 때 여기 LORDSTOWN 갖고 있는 이 현금과 다이아몬드 픽의 현금 그리고 투자 활동을 통해 얻은 이 현금까지 전부 다 더해서 714 million 달러를 얻었다는 것에 중점을 두시면 됩니다. 이 714 million 달러가 어떻게 나왔냐면 말이죠. 여기 455와 857 있죠. 그럼 이것을 더해줍니다. 455 더하기 857이죠. 게다가 SPAC이라는 기업은 참고로 이미 상장이 되어 있고요. 이 기업을 사람들이 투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돈을 유치를 한 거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20,045가 있죠. 그럼 이걸 더합니다. 참고로 괄호 같은 경우는 빼주고 괄호가 없는 것은 더하면 된답니다. 그래서 20045를 더하고요. 그리고 28만 4325 더합니다. 그리고 425 또 더합니다. 그리고 이제 빼야겠죠. 2000이죠. 2000을 빼고요. 또 여기 48,040이 있죠. 48040을 뺍니다. 그리고 38,406을 더합니다. 더하고 그 다음에 4,750을 뺍니다. 이렇게 빼면은 714 million 달러라는 현금을 이 LORDSTOWN이 보유하게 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asset 쪽에서 저희가 가장 관심 있어하는 분야인 cash and cash equivalent를 알아냈으니까요. 과연 이 714 million 달러가 LORDSTOWN이 갖고 있는 debt를 감당해낼 수 있는지 없는지를 liabilities 구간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liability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Account payable 같은 경우는 12개월 이내에 거래처에게 줘야 되는 돈으로 5.6 million 달러 정도를 부채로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Accrued and other current liabilities 또한 1년 내에 갚아야 되는 부채가 되겠습니다. 25만 5천 달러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income tax payable은 정부에게 내야 되는 돈으로 14만 3천 달러 정도를 부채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1년 내에 갚아야 되는 이 부채는 6.039 million 달러 정도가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 다음이 바로 이 Total Non-Current Liabilities인데요. 12개월 이내에 갚아야 되는 부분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갚아야 되는 부채인데 굉장히 작게 잡혀 있습니다. 1.015 million 달러로 잡혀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Total Liabilities에서 이 Current Liabilities와 Non-Current Liabilities를 합치면은 7.054 million 달러가 잡혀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현금에 비해서 갚아야 되는 부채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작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현금이 많은 이유는 말이죠. GM을 비롯해서 많은 투자자들로부터 투자를 받은 것에 대한 결과이고요. 아까 재무제표에 보신 바와 같이 714 million 달러와 같은 경우는 말이죠. 이미 675 million 달러라는 이런 예산이 잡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130 million 달러는 capital expenditure로 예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초기에 보여드렸던 것과 같이 공장 자체를 Endurance라는 자동차에 맞게 재설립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것에 대한 들어가는 비용이 120 million 달러 더하기 15 million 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R&D로 들어가는 비용이 90 million 달러라 되어 있고요. Operating and General and Administrative Expense로 운영 비용 더하기 직원들에게 주는 월급 기타 등등까지 들어가는 비용이 총 130 million 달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Cash for Contingencies and Additional Growth Opportunities가 있는데 추가적인 기회 비용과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돈 또한 마련해 놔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포함해서 320 million 달러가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총 이렇게 해서 675 million 달러가 나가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많은 돈이 남지 않을 것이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도 지금 현재 이 회사는 나온 지 얼마 안 됐고요. Balance sheet를 좀 더 정확하게 파악을 하려면은 앞으로 2분기, 3분기, 4분기 더 많은 시간이 지나야만 이 회사의 cash가 부채에 비해서 더 많은지 적은지를 조금 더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좀 우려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여기 이 부분은 말이죠. 테슬라가 만들어낸 전기차 출고량입니다. 참고로 테슬라는 2009년에 처음으로 147개의 자동차를 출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 3년이 지나서야 이렇게 2600대의 자동차를 만들어냈죠. 2009년에서 4년이 지난 뒤에서야 22,400대의 출고량을 기록을 했고요. 그러나 Lordstown이 저에게 제시하고 있는 출고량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고 빠릅니다. 2020년도를 기준으로 1년도 지나지 않아 이렇게 2200대를 만들 계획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테슬라는 3년이 지나서야 만든 수량 개수입니다. 그리고 2020년에서 4년이 지나 이렇게 10만 7천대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테슬라는 4년이 지나서야 22,400대를 만들어냈죠. 자그마치 테슬라가 만들어낸 출고량의 5배 이상의 양입니다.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은 매출액은 말이죠. 지금까지 2조 이상의 pre-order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것인데 만약 이 출고량을 채우지 못한다면은 여기 이 예상 매출액은 아무 의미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LORDSTOWN의 성공 여부는 이렇게 물량을 기간 내에 맞출 수 있냐 없냐의 문제가 되겠고요. 투자자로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렇게 LORDSTOWN Motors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전기 트럭을 만드는 이 회사는 GM으로부터 많은 투자를 받아 공장을 이미 갖고 있고요. 2024년까지 10만 대 이상의 출고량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계획대로 출고량이 받쳐준다면 이 회사의 전망은 너무나 밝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지금 전기 트럭 하나 만들지 않은 상태에서 market cap이 2.86조라는 것은 회사 가치에 많은 기대가 반영된 건 아닌가 싶습니다. 테슬라의 모델 3가 나오고 투자를 해도 전혀 늦지 않았듯이 저라면은 LORDSTOWN Motors의 Endurance가 처음 출고되고요. 그것에 따라서 income statement와 balance sheet이 잘 따라와 줄 때 비로소 투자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 내일 즐거운 금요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see you later.